어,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들은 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먼저 이 두 제자가 예루살렘을 떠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최근에 예루살렘에서 벌어진 사건 때문이었습니다. 그들이 엠마오로 가는 이유를 우리는 본문을 통해 어느 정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십일 절 말씀을 보십시오. 우리는 이 사람이 이스라엘을 속량할 자라고 바랐노라. 즉, 그들이 무언가를 지금 바랬던 것이 있었는데 그 소망이 좌절되고 그래서 이에 따라 그들이 실망하고 떠나게 된 것입니다. 분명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누구인지 그리고 예루살렘에서 어떠한 일들이 일어나게 될지 말씀해 주셨지만 이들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계속해서 자기의 소망을 예수님께 투사했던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지금 이 두 제자들과 또 어쩌면 많은 사람들처럼 동일한 신앙생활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 말씀의 뜻을 알고 말씀의 뜻에 순종해야 하는데 내 생각과 내 소망대로 나의 신앙을 이어갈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 안에서 말씀을 해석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내 기준이나 선입견을 가지고 말씀을 들어서도 안 됩니다. 그들은 예수님과 한참 대화를 나누었지만 예수님이 어떠한 분인지를 알지 못합니다. 두 제자는 눈으로 예수님을 보고 귀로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지만 그분이 예수님인지 알지 못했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 십육 절 말씀은 전합니다. 그들의 눈이 가리워져서 그인 줄 알지 못하거늘. 영적인 눈이 가리워진 자들은 예수님이 메시아임을 깨닫지 못합니다. 오늘날 우리가 예수님을 믿지 않는 영혼들을 위해 그리고 믿음이 연약한 지체들을 위해 우리가 끊임없이 기도해야 할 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그것은 그들의 눈과 귀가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인해 열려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열려지지 않으면 오늘 이 나온 말씀대로 눈으로 보고 귀로 들어도 그것이 진리인지 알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삼 절 사 절 말씀에 보아도 우리의 복음이 가리워졌으면 그것이 망하는 자들에게 가리워진 것이다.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케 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의 영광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하였습니다. 라고 말씀합니다. 성령 하나님께 오늘도 이 시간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먼저는 내 자신을 위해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오늘 이 두 제자가 이후에 예수님을 통해 그 마음이 뜨거워진 것처럼 나의 눈을 열어주시고 내 삶의 걸음걸음마다 성령님의 도우심을 바라볼 수 있는 영적인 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보지 못하는 자들이 있다면 하나님 그들의 눈을 열어주셔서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온전히 받아들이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간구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두 제자들이 예수님이 처, 예수님을 처음에 알아보지 못하지만 예수님께서 말씀을 풀어주실 때 그들의 마음이 뜨거워졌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이 뜨거워졌다는 것은 직역하면 불탔다라는 의미입니다. 즉 이는 제자가 부활하신 예수님으로 인해 성령과 불로 세례를 받게 되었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에 두 제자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 그 소식을 전하고 싶어서 엠마오로 가던 길에서 돌이켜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예수님의 열한 제자와 다른 사람들에게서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그리고 시몬에게 보이셨다는 사실을 듣게 됩니다. 그리고 자신들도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다라고 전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이들 간의 대화를 통해 무엇을 발견하셨습니까? 예수님은 베드로를 만남과 동시에 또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들 또한 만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육체에 매이지 않으시며 세상 어디에서도 당신의 제자들과 지금 함께 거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부활은 비밀이 아닙니다. 또 부활은 우리에게 소망을 줍니다. 우리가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놀라운 능력으로 오늘 하루도 우리의 삶에 어디로 가든지 간에 그곳에서 주님이 함께 하시고 그곳에서 우리 주님께서 우리 성도님들을 도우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말씀을 통해 기도를 통해 우리의 마음이 다시 한번 뜨거워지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말씀과 기도로 오늘 이 시간 주님을 뜨겁게 만나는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기도하는 이 시간 성령께서 충만하게 임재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우리가 주님을 날마다 바라보며 주님과 동행하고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하나님의 그 뜻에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영적인 눈이 열려져서 말씀을 읽을 때마다 이 말씀 속에서 하나님 원하시는 나를 향한 그 부르심을 온전히 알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믿지 않는 영혼들을 위해 그리고 믿음이 연약한 지체들을 위해 우리가 오늘도 이 시간 기도하오니 성령님 긍휼히 여겨 주시고 하나님의 자비를 이 땅 가운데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